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서가 좀 급하다. 좀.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어.
이래 볼 때는 모르겠던데.
어디로 갈래? 여기로 가자. 안 가봤는데. 근데 좀 조그맣지만 좀 테마는 좀 잘, 잘 해놨어. 여기도 범퍼카도 있더라고.
아, 재밌다. 아, 원래랑 여기 북적북적할 텐데.
어, 더, 주말이면 진짜 난리 났을 거야, 아마.
음,
이거 터키 아이스크림 아이가.
맞네.
우리 나중에 먹자.
터키 아이스크림이.
별로 먹고 싶지 않다.
회전목마하면 탈까?
어, 그러자.
괜찮나?
어. 안 탄지 좀 꽤 됐거든.
응?
안 탄지 꽤 됐어.
어, 나도 한정.
십 년 됐다, 십 년.
어.
됐다. 가자. 이거 범퍼카 같아. 우리, 우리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음.
텅 비어있는데? 진짜 거의 없다, 진짜. 사람 진짜 없다.
아, 평일하길 너무 잘했다. 야.
범퍼카는 좀 타기엔 좀 그런가?
근데 둘이서 타면 재미없지 않나? <laughs> 아무도 없던데?
지금 회전목마 지금 아마 많이 기다릴 거야.
응.
저거 좀 시간이 좀 걸리거든.
아, 이거 누가 보면 미국에서 온 것 같아, 이거. 이 색깔 보면.
그러니까, 니,
어, 미국 뭐 그랜드 캐니언?
응.
약간 그런 색깔 같아. 와, 진짜 사람이 진짜 없다.
여기가 자이언트 스윙.
탈래?
어, 할래?
되게 십 분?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깨었나?
자이언트.
탈래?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여기 그냥 가, 가도 되겠다.
이게 완전 그냥 프리패스인데, 이거?
그러대. 진짜.
착용하고 계신 안경 마스크 바람 바람에 공중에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날아가지 않도록 꼭 잡아주세요. 마스크가 불편하신 손님께서는 벗고 탑승하셔도 좋습니다.
왜 여기 좀 서서 좀 사, 뒤에 사람 없는데.
어.
자, 모든 손님들 탑승 원하신다면 안전하게 완료, 출발 준비 완료, 자연스레 출발합니다.
여기 좀 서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여기도 돼지술인가 보다.
대기 시간 너무, 아, 저것, 저, 저것도 대기가.
응.
힘찬 벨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내가 저, 저것도 아마 돼지술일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응. 이거 실물 같네.
자, 자이언트 스윙 출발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최대 아파트 높이 십삼 층 높이까지 출발.
군데군데 없어, 지금.
Lotte World Adventure Busan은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없어.
대기 중이신 손님께서는 어트랙션을 이용하시는 동안 약속을 지켜주시고 쓰레기는 더러운 쓰레기통에 버려주십시오. 또한 드시고 계신 음식물은 탑승하시기 전 전부 드시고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이거 타고 저 롤러코스터 타자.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저 옆에 거야, 옆에 거야.
감사합니다.
무섭겠네.
자이언트 스윙을 찾아주신 손님 여러분, 진심으로